오늘은 코코가 병원 진료받은 지 7일째 되는 날이다. 보는 바와 같이 코코의 몸 상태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안 좋아지고 있다. 동물병원에서 처방해준 일주일치 기생충 치료약을 다 먹었으니 이제 코코의 몸속에 있는 기생충들은 다 죽었을 거라 생각한다. 하지만 오랜 기간 투병생활과 제대로 먹지 못한 영향으로 인해 코코의 몸은 쇠약해질 대로 쇠약해져 있다. 게다가 무엇보다 살고자 하는 의지가 강해야 되는데 코코에겐 지금 그런 게 보이지 않는다. 코코에게 먹으려고 줬지만 조금도 먹지 않은 된장 비빔밥을 닭들에게 준다. 건강한 닭들은 이렇게나 잘 먹는데 전혀 먹지 못한 코코가 안타깝다. 앵두가 잡은 쥐를 또 사료통 안에 넣어놨다. 앵두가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에 대해 정말 심각하게 생각해봤지만 도저히 모르겠다. 왜 많고 많은 장소 중에서 굳이 자신의 사료통 안에 잡은 쥐를 넣어놓는 걸까? 지난 영상의 댓글에서 본 좋은 정보들을 취합하여 나름 코코를 위한 영양식을 만들 생각이다. 내가 평소 즐겨 먹는 두유에다가 청국장 가루와 매실청을 넣어 이유식을 만들 생각이다. 식욕이 없어서 덩어리를 삼키지 못하는 코코에게 청국장 가루로 만든 이유식은 소화하기 쉽고 장을 튼튼하게 만들어 줄 거라 생각한다. 게다가 매실청은 소화 기능을 좋게 해주는 효능이 있으니 코코에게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한다. 코코의 몸 상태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다. 눈을 제대로 뜨지도 못한 채 내가 주는 이유식을 겨우 받아 마시고 있다. 아마도 이런 상태로 계속 있다면 며칠을 넘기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시간을 돌이켜보면 코코를 치료함에 있어서 한 가지 아쉬움이 남는다. 내가 동물병원에서 처방해준 영양제에만 너무 의지했던 것이다. 그나마 코코가 의식이 있고 먹으려는 의지가 있었을 때 진작 이유식을 만들어 먹였어야 하는 것이었다. 잘은 아니지만 그런대로 사료를 먹는다고 생각해서 그냥 코코 스스로에게 맡겨둔 것이 나의 가장 큰 실수인 것 같다. 안타깝게도 코코는 먹을 것을 심하게 거부할 때 외에는 눈을 뜨지 않는다. 과연 이 정도로 심각하게 아프고 의식이 없는 닭도 정상적으로 나올 수 있을지 서서히 두려움이 밀려온다.
병아리가 태어난 지 40일 정도가 되자 캔디는 병아리를 데리고 횃대에 올라갔다. 양계장 출신 폐계들은 어릴 적 이런 교육을 받지 못해 아직도 바닥에서 자는 녀석들이 있다. 하지만 훌륭한 엄마를 둔 병아리는 어릴 적부터 횃대에서 자야 하는 교육을 제대로 받는 것 같다. 그런데 요즘 해가 진 뒤 기온이 많이 내려가서 그런지 추위를 많이 타는 병아리는 엄마 품에서 벗어나지를 못한다. 농장 바로 옆에 있는 두부 공장에서 팔고 남은 두부 7판을 얻어왔다. 사실 작년에도 두부 공장에서 두부 만들고 남는 콩비지를 얻어왔지만 닭과 거위들이 전혀 먹지를 않았다. 녀석들이 이걸 잘 안 먹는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다시 시도해보기로 한다. 왜냐하면 식물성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한 두부나 콩비지만큼 훌륭한 간식이 드물기 때문이다. 이제 한 달 이내로 추운 겨울이 다가오는 데다 올해 호박 농사를 망쳤기 때문에 녀석들에게 줄 간식이 마땅치 않은 것도 원인이다. 닭들은 그래도 조금씩 먹어보려고 건드리는데 오리와 거위들은 근처에도 오지 않는다. 이 하나의 장면만 봐도 사람이든 동물이든 어릴 적 식습관이 중요하다는 게 여실히 드러난다. 녀석들은 태어나서부터 한 번도 두부를 먹어본 일이 없기에 시도조차 안 해보는 것이다. 하지만 요번만큼은 녀석들에게 사료를 굶겨서라도 꼭 두부를 먹게끔 만들어 볼 생각이다. 삶에 대한 의지가 없는 코코를 위해 컨테이너 문을 잠시 열어놨다. 좁은 컨테이너 안에서 넓은 세상을 바라보면 살고자 하는 의지가 더 생기지 않을까. 요즘 포도에게 관심을 많이 주었더니 녀석의 자존감이 많이 높아진 듯하다. 하지만 그래도 포도는 여전히 앵두의 눈치를 살피는 것 같다. 그래서 한 명에게만 권력을 몰아주는 건 굉장히 위험한 일이라는 걸 새삼 깨닫게 된다. 해질 무렵 크리미는 엄마 캔디와 헤어지는 게 싫어서 울부짖고 있다. 밤이 되면 병아리의 안전을 위해 나는 캔디와 병아리를 닭장 안으로 들어가게 한다. 하지만 크리미를 포함해 자유로운 삶을 좋아하는 거위들은 닭장 안으로 들어가지 않는다. 엄마 캔디를 애타게 찾는 크리미의 행동을 지켜보니 거위라는 동물의 지능이 생각보다 굉장히 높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다. 그리고 동물도 자기 부모에게 저렇게까지 행동하는데 최소한 거위보다 못한 인간이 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든다.
다음 날 새벽, 코코의 상태가 심상치 않다. 녀석은 눈을 거의 뜨지 않고 의식도 거의 없는 상태다. 그래도 코코에게 조금이라도 영양식을 먹이기 위해 홍시물과 청국장을 섞은 이유식을 만들었다. 처음 발병일로부터 거의 열흘 넘게 투병 생활을 이어오다 보니 코코의 몸 상태는 지금 너무 안 좋다. 계속해서 살이 빠지더니 이제 몸을 만져보면 뼈만 앙상하니 남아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지금 내가 코코에게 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다. 조그마한 한 생명의 죽음 앞에 인간이 가진 능력이라는 게 참으로 초라함을 느낀다. 약만 잘 먹이면 금방이라도 나을 거라 희망을 가졌었는데, 하지만 지금 나는 다 죽어가던 새를 살린 경험이 있다는 시청자 한 분의 얘기를 몇 번이고 돌려보면서 잘 될 수 있을 거란 믿음으로 버티고 있다. 그분도 다 죽어가던 새를 살렸는데 나라고 못하라는 법이 없지 않을까. 의식이 없어서 제대로 삼키지 못하는 코코를 계속 흔들어 깨워서 억지로라도 삼키게 만들어야 한다. 만약 이것마저도 삼키지 못하는 날이 온다면 그땐 정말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부디 그런 날이 오지 않기를 바란다.